자, 그러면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제가 여기다가 반복문을 한번 써볼게요. int i는 일, while, while만 쓸까요? 자, while i는 자, 삼이라 써보겠습니다. 자, printf 써서 그 다음에 퍼센트 d, 그 다음에 i, i 뿔뿔이라 써볼게요. 자, 그러면 이거는 그냥 단순히 일부터 몇 가지 출력하는 반복문? 그렇죠. 일부터 삼까지 출력하는 반복문이에요. 자, 실행해보면 일부터 삼이 잘 나옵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여기다가 i 값을 출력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문구를 사랑해 라고 이렇게 썼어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사랑해가 몇 번 출력될까요? 당연히 세 번 나오는 거예요. 어려운 거 아니죠? 왜냐면 반복문이 세 번, 세 번 지금 돌고 있기 때문에 사랑해가 지금 몇 번 나온 거예요? 몇 번? 세 번 나온 거예요. 자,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사, 바깥쪽에다가 사랑해 세 번을 요렇게 쓴 거랑 그 다음에 여기서 반복문을 이용해서 사랑해 세 번 쓴 거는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출력된 결과물은 같은 거예요? 다른 거예요? 그렇죠. 같죠. 완전히 같은 거예요. 그냥 반복문을 사용했냐, 반복문을 사용하지 않았냐, 그 차이밖에 없는 거죠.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그렇죠? 어, 결론은 결국에는 이렇게 사랑해 세 번 출력하나, 이렇게 사랑해 세 번 출력하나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이 반복문 안에다가 사랑해를 이렇게 써볼게요. 자, 그럼 맞춰보세요. 이거 사랑해, 요것만 보세요. 사랑해 몇 번 나오는 거예요? 그렇죠. 아홉 번 나오는 거죠. 왜냐면 세 번씩 세 번 실행했기 때문에 총 아홉 번의 결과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. 사랑해 세 번, 세 번, 세 번, 아홉 번 나오죠. 그죠? 어려운 거 아니에요. 자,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, 자, 지금 이게 요것만 보세요. 요거, 요거, 요거. 요거 지금 사랑해가 몇 개예요? 그렇죠. 세 개죠. 자, 세 개씩 세 번 했기 때문에 아홉 번이 나오는데 요거 지금 세 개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요거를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. int j는 일. 자, while문을 하나 더 써보겠습니다. j는 삼. 그 다음에 printf 써서, 자, j 퍼센트, 아, 퍼센트 말고, 자, <clears throat> 사랑해를 하나 쓰고, 자, 이렇게 쓸게요. 자, 그러면 요것만 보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사랑해 몇 번이죠? 그렇죠. 세 번 출력되는 거죠. 세 번 출력하는 거를 그냥 반복문으로 만들었을 뿐이에요. 자, 그러면 맞춰보세요. 요것도 사랑해가 몇 번이라고요? 그렇죠. 세 번이죠. 자, 그러면 제가 요거를 잘라내기 하다가 여기다 넣어볼게요. 자, 사랑해 몇 번 나올 거야? 몇 번 나오는 거죠? 그렇죠. 아홉 번 나오는 거예요. 음. 자, 그러면 왜 아홉 번일까요? 자, 아까도 말씀드렸죠. 요것만 보세요. 요게 지금 사랑해 몇 번 출력되는 거라고요? 그렇죠. 세 번 출력되는 거라고요. 그러면 세 번 출력되는 녀석을 지금 몇 번 반복시킨 거예요? 그렇죠. 세 번 반복했기 때문에 사랑해가 몇 번 나온다? 아홉 번이 나오는 것 뿐이에요. 그냥 단순하게 그냥 세 번 출력했던 반복문을, 아, 세 번 출력하는 그 문구를 반복문으로 만들어서 그 반복문 안에다가 반복문을 넣었을 뿐이에요. 자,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중첩 반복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음, 중첩 반복문.
자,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printf에서 어떻게 실행되는지 한번 볼게요. printf에서 i 값을 출력해 볼 건데, 자, i를 출력해 보면 i가 어떻게? 처음에는 일일 때 세 번, 이일 때 세 번, 삼일 때 세 번. 왜? 자, 최초에 실행되는 원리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. int i가 일이죠. 자, 일일 때 참입니다. 자, 참이기 때문에 일단 안쪽에 j가 뭘로 세팅돼요? 일로 세팅되겠죠. 자, 일로 세팅되면서 j가 돌겠죠. 일일 때 사랑해 한 번, 이일 때 사랑해 두 번 이제 출력하고요. 삼일 때 사랑해 해가지고 사랑해 총 세 번 출력됐어요. 그죠? 자, 세 번 출력되면서 j 뿔뿔 해가지고 뭐가 되겠어요? j 값이? 그래서 사가 되면서 반복문을 빠져나오면서 어디로 내려가요? 코드는 위에서 아래로니까 어디로? i 뿔뿔 여기로 들어가겠죠. 그죠? 어, 이해되시나요? 그러니까 i 값이 뭐, 그러면 일일 때 처음에 증가돼서 i가 뭐가 되겠어요? 이가 돼서 어디로 올라가요? 바깥쪽으로 넘어가요? 아니면 요 i, i 반복문의 조건식으로 넘어가요? 그렇죠? 조건식으로 넘어가죠. 자, 그러면 이가 돼서 마찬가지로 이일 때 j가 다시 일로 세팅되면서 일일 때 세, 한, 사랑해, 이일 때 사랑해, 삼일 때 사랑해 해가지고 세 번, 세 번, 세 번 하니까 총 아홉 번이 출력이 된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? 자, 그런데 그러면 제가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썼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하면 반복문 했을 때 사랑해 몇 번 나올까요? 맞춰보세요. 몇 번 나올까요? 진짜 이렇게 해도 사랑해가 세 번씩 아홉 번 나올까요? 세 번씩 세 번 해서 출력하면 결론만 말씀드리면 사랑해가 세 번밖에 안 나옵니다. 보이죠? 그럼 왜 그럴까요? 자, 요거에 대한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 반복문을 그냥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반복문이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중, 중요해요. 뭐 코드를 물론 외워가지고 여러분들 할 필요도 있겠지만 어, 요거 같은 경우는 원리를 잘 모르면 여러분은 반복문을 쓰나 마난 거죠. 자, 반복문이 처음에 일단 코드라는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위에서 아래로 순차적으로 실행된다. 요 원리는 절대로 잊지 마세요. 무조건 코드는 위에서 아래예요. 뭐 아래에서 위로 중간부터 시작되고 그딴 거 없습니다. 무조건 위에서 아래로 내가 작성한 순서대로 그 순차적 흐름에 맞게 코드가 실행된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. 이거는 C 언어뿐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프로그램 언어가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int i가 일이에요. 그 다음에 j도 마찬가지 일이죠. 그죠? 그러면 그렇게 둘 다 일로 세팅해준 상태에서 자, 안으로 들어옵니다. 반복문 실행되겠죠. 자, 반복문이 실행되면서 i가 일일 때 참이니까 일단 쭉 실행이 됩니다. j는 뭐예요? 일이죠. 일일 때 참이니까 사랑해 한 번. 그죠? 그 다음에 j가 뭐가 됐어요? 이가 됐죠. 그죠? 그럼 이가 돼서 여기로 내려가나요? 아니에요. j는 여전히 여기서 돌고 있는 상태예요. 왜냐면 j라는 거는 사가 돼야지만 반복문을 빠져나와서 여기 밑으로 내려갈 거 아니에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일 때 사랑해가 두 번 출력됐죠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로 돼서 j가 삼이 됐어요. 자, 삼일 때 참이니까 사랑해 한 번 딱 해가지고 세 번 딱 출력했네요. 자, 세 번 출력해서 j가 뭐가 된다? 사가 됐어요. 자, 사가 돼서 체크해보니까 조건이 거짓이에요? 차, 참이에요? 거짓이에요? 어, 거짓이죠. 그러니까 거짓이니까 사랑해가 당연히 안 되겠죠. 그러면서 어디로 가요? 여기로 내려간다고요.
자, 그러면 i 뿔뿔에서 i가 이가 됐죠? 그럼 이가 돼서 맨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? 아니면 일곱 번째 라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? 그렇죠. 일곱, 일곱 번째 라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왜? 당연히 i는 아직 바- 빠져나오지 않았잖아요. 그죠? 어. 제일 바깥쪽에 있는 반복문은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라고요. 그러니까 i가 이일 때 어디로 간다? 여섯 번째로 가는 게 아니라 일곱 번째로 간다고. 일곱 번째 순서가. 그렇게 되면 일곱 번째가 i가 이인 상태로 내려 들어가다 보니까 그러면 코드를 실행했을 때 그때 j는 뭐인 상태인 거예요? 아, 그렇죠. 사인 상태인 거예요. 어. 이해가 되시나요? 어. j는 사죠. 왜냐면 여기서 이미 j가 사인 상태에서 끝났잖아요. 그 다음에 반복문을 계속 돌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이가 돼서 여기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때 당시 j는 뭐다? 사기 때문에 사랑해가 세 번만 출력되고 그때는 거짓이라서 실행이 안 되는 거죠. 그죠? 어. 왜냐면 조건식이 거짓이면 반복문이 실행 안 된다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j를 위, 이제 일로 재세팅하고 싶어 해도 세팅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제, 이, 이 중첩 반복문을 처음 배우게 되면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요거를 바깥쪽에다 쓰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j를 바깥쪽에다 쓰면 안 되고 어디다 써야 된다? 안쪽, 반복문 안쪽에다 이렇게 써서 얘가 다시 실행했을 때 j를 뭘로 재- 재세팅 해줘야 돼요? 일로 재세팅을 해줘야지만 여러분들이 사랑해가 요런 식으로 세 번씩 출력이 된다라고 보시면 어, 되겠죠. 그러니까 물론 내가 코드를 어떤 식으로 설계하냐에 따라서 밖에다 두냐 뭐 안에다 두냐 뭐 그런 차이가 있긴 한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안에다 둬야지만 j를 다시 일로 세팅해서 우리가 사랑해를 세 번씩 세 번씩 세 번씩 해서 어, 출력하는 게 가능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. 자, 그런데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이거를 자, 중첩 방법을 이렇게 썼는데 자, 이거 잠깐 주석 걸게요. 음. 자, 이거를 제가 이렇게 써보겠습니다. 자, 하나 더 복사했어요. 자, 이렇게 썼습니다. 자, 이거를 제가 K로 써볼게요. 자, 이렇게 하면 맞춰보세요. 자, 요거 사랑해 몇 번 나올까요? 몇 번 나올까요? 자, 지금 요것만 보세요. 요거, 요거 이중반복문이죠? 아까 이중반복문 했을 때 사랑해 몇 번 나왔죠? 아홉 번 나왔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아홉 번 나온 걸 다시 몇 번 반복시킨 거예요? 그러니까 세 번 나오니까 몇 번 나오는 거예요? 그렇죠. 스물일곱 번이 나오는 거예요. 보이죠? 어. 아홉 번씩 하나, 둘, 셋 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스물일곱 번 나온 거죠. 자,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얘를 다중반복문이라고 얘기합니다. 어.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다중반복문까지는 거의 쓸 일은 없지만 이중반복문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왜 알고 계셔야 되냐면 나중에 여러분들 알고리즘 문제 풀 때 정렬과 관련된 알고리즘 문제 풀려면 당연히 이 중첩 반복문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어.
C언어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어, 프로그램 언어처럼 뭐 조, 뭐 얘네들 정렬을 해주는 그런 알고리즘, 뭐 그러니까 문법들이 존재하지 않아요. C언어는 여러분의 번거롭지만 일일이 이렇게 써줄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중첩 반복문에 대한 개념을 모르게 되면 당연히 그런 문제들을 못 풀어요. 할 수가 없습니다. 어. 그래서 이 중첩 반복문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된다. 물론 이 다중까지는 갈 필요는 없지만 아, 다중 반복문을 이렇게 쓴다라고 보시면 되고, 자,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for문으로 바꾼다라고 하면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예요? 지금 이건 제가 while문으로 쓴 거잖아요. while문. while문. 자, for문으로 바꾸게 되면 for문은 오히려 더 간단해요. 여기다가 for int i는 일, i는 음, 자, 삼 사랑이니까 써주고, 자, printf에서 자, 여기다가 사랑해. 자, 이렇게만 쓰면 사랑해가 세 번 나오죠. 그죠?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한다? 그냥 반복문 하나 더 써주면 되는 거예요. 음. 대신 반복, 요거는 코드 문법 이제 변수는 바꿔줘야죠. 자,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이중 반복문인 거죠. 오히려 while문을 쓴 거보다 훨씬 더 짧죠. 그죠? 어. 자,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자, 만약에 여러분들이 삼중 반복문을 이제 for문을 이용해서 만든다. 그러면 어떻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? 그렇죠. 하나 더 써주면 되는 거예요, 그냥. 어. 그러니까 이게 너무 복잡하게요, 복잡하고 어렵고 꼬아서 생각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냥 이렇게만 하는 게 끝인 거예요. 어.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것과 이렇게 쓰는 거는 이제 똑같은 문법이다 라고 보시면 어, 되겠죠. 음. 자, 그래서 어, 지금 알려드린 게 뭐예요? 다중 반복문, 이중 반복문, 다중 반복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다. 자, 보이죠? 어, 이렇게 나오죠. 음. 자, 여기다가 이제 몇 번 실행되는지도 확인하고 싶다면 어, 이렇게 해서 어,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. 어, 실행해보면 일일 때 아홉 번, 이일 때 아홉 번 사랑해 어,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다. 자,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? 다중 반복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중 반복문, 다중 반복문, 즉 중첩 반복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됐습니다.